아, 이걸 라이트를 켜서 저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나? 아, 이런. 주워. 주워, 임마. 이 자식 진짜 헛지. 죽지는 못하고 맨날 바꾸는 것만 되네. 자, 여기가 N이고 나머지 두 글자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저 앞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그냥 어, 죽는다. <laughs> 아, 그냥 그거야. 그냥 이렇게 빛 속에 있어야지 데미지를 안 받고. 아, 저, 저 어디까지 가는 거야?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뭔가 희미하게 빛나고 있는데. A는 필요 없어. 블러디 시, 어, 시저. 피 묻은 가위가 책상 위에 놓여져 있고. 자, 까강 K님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모아도 A도 들고 와야지. 그래. 슬레 나니까. 지금 다 틀려요. 활자가 다 틀려. 타입, 타이프가 다 틀려. 셰리프의 뭐 폰트, 말하자면 폰트죠. 폰트가 다 틀리네요. 자, 여기는 L이야. 아니, 어, 그리고 여기가 E. 엘, L이 아니고 그냥 L이었어. 와, 눈, 와, 우와. 자체 발광, 무슨 해파리도 자체 발광력. 파워풀 오라가 여기서 나오네. Help me.
지금 내가 도움을 요청해야 될 때 같은데.
For an instant, I thought I was lying in a bar. That Selina was just a dream born from a whiskey bottle. But no whiskey would send you this kind of angel. She was watching over me.
네, 지금 주인공은 감전돼서 지금 잠시 환상을 <laughs> 봤던 것 같습니다. 뿅. 빅텐. 지금 의자에 보면은 유령이 있는데 위치 어디 갔어? 썩 물러가라 이. Finally. 탐정은 아닌데 졸지에 탐정짓을 하고 있네요. 근데 보통 보름달에 그 저 이런 살인사건 많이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Full moon. 여긴 또 달이 다 안 찼는데도 그런 게 있네. 저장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이 근데 세이브, 세이브하기에 너무 힘든 곳이야. 자, 에스에이지님 안녕하세요. 불가능해요. 그냥 대충 알아먹는 거야. 대충 그냥 어, 어, 음, 아우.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자기는 대충 이해가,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는 아니고 한 절반 정도, 반절 정도 알아는 먹겠는데 그걸 말로는 설명을 못 해주겠어. 자, 일삼오일님 썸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게 일단, 일단은 또 백 퍼센트 정확하게 이제 했다 뭐 생각할 수가 없으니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경우도 정말 많고요. 잘못 해석해가지고 의도를 잘 제대로 파악 못하고 있는 경우도 되게 많고. 자, 사랑해요 안바님 안녕하세요. 좋았어. 새로운 장소에 간, 간이 있네요. 드디어 이 층도 올라가나? 윌리엄 베스퍼 일기는 계속해서 나오네. 또 왔다. 이쪽 오지 마이. 카메라, 카메라. 아이고, 아이고 겹치겠는데. Who am I? Who is she? 그만 보자 좀. 저장하고 오길 잘했다. 무슨 새, 새로운 장소 들어가면 무조건 이거 뭐 한번 죽어야 되네.
일단 새로운 장소에 들어가면 조명부터 찾아야 돼. 일단 뭐 카메라 있었죠? 마가렛 베스퍼. 마가렛 베스퍼도 뭐 근처에 있나 본데 소리가. 아까 그 unplugged 스위치는 벌써 지나왔어요. 여기 들어오는 입구를 막고 있었잖아, 귀신이. 그거를 어이씨. 아레라그님 안녕하세요. 그 아까 한참 헤맸던 그 선반 밀어가지고 꼽았던 스위치가 그 선이 이거고, 이거는 이미 이 문 앞에 앉아있던 유령 퇴치하는데 썼고, 문제는 그게 아니야. 여기 어디 있는 조명을 찾아야 돼. 아이씨. 오! 두 마리야! 계단 위에도 있어. 와. 아유, 몇 번 죽냐. 그니까 막 이게 어, 이 성급하고 마음 급한 사람들이 하면 안 돼. 저 같은 이런 막 어떻게 빨리 빨리 가야지 하면 막 달려가고 있는 이런 양반들 하면 느긋하게 느긋하게 하셔야 돼요. 차근차근. 이게 안 달리면은 차근차근 천천히 막 주변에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다 보고 텍스트 다 읽어가면서 여기도 달리지 않고 이렇게 가면은 통과가 충분히 가능한 곳이었습니다. 샹들리에가 있으니까 스위치가 어디 있겠죠? 마가렛 펜타클 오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제가 달리지 않으면 별로 어, 들킬 일이. 어, 스위치, 아, 옆에 스위치! 스위치! 켜라! <laughs> 좋아. 밑에 스위치 하나 더 있어. 뒤져라, 다 뒤져라. 자, 전자레인지님 별풍선 한 개. 한 개로 이백팔십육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어, 근데 여기 또. 근데 여전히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바람 소리 같은 건데, 히. 아직도 남아있다는 게 아닐까요? 어이? 얘 좀 이상해. 나 여기 있어. 안 올라가죠? 자, 꽃먹은 돼지님 안녕하세요.
She had climbed the stairs like a diva heading back to her dressing room.
이바.
Me, I was barely able to stand up, and I was trying to follow a star in the midst of black holes. I never felt so relaxed.
야, 챕터 투 이제 끝났어. 어, 일 층에 챕터 투 있으니까 이 층 다 돌면 이제 챕터 어, 쓰리 끝나겠지. 사 층 돌면, 삼 층 돌면 챕터 포 끝나고 막. 어, 예. 너무 힘들었어. One star can be enough. Two star. 두 번째 스타는 필요 없다는 얘기인가? 들어가세요. 커플, 헤드폰. 여기도 십자가가 있네요. 십자가를 받고 문을 이렇게 닫아놓은 거는 뭔가 뭐 악령 같은 거 이렇게 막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닐까? 불안한데 지금. 잠깐만, 일 층, 일 층하고 비례해서 좀 큰 거 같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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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합니다. 피자국 있는 거 보니까 근처에 또 있나 본데.
자, 문이 있는데요. 문이 지금 온통 칼자국 같은, 웬 파리? 파리가 있는 곳에 시체가 있다든가. 나방인가? 그냥 창문 열어놔서 그런가? Storm was coming. 공기가 무겁다는 거 보니까 어, 지금 침대, 아이고, 씨. 저 앞에 뭐 있네. 지금은 걸릴 것 같은데. 컬렉션, Tiny Children car. 유리 뒤에 이렇게 유리가 있어서 깨지 않고서는 뭐, 이 또 뭐야, 앞에 저 어린애한테 뭐 씌워놓은 거야? 크툴루냐? 하여간 촉수나무 다 크툴루야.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유령이 있는 거 뻔히 보이는데 지금 저기 또 뭐 해골, 해골 표시 같은 게. 아, 스위치가 없을까? 아니, 아우, 이 집은 근데 스위치가 잘 안 보여요. 분명히 있을 텐데. 보리님 안녕하세요. 보통 전원, 저 뭐야, 전등 스위치 같은 거는 그 방문 옆에다가 설치를 많이 하잖아요. 아니, 이거 캔들에다가, 그래, 집 들어와가지고 왼종이 성냥만 지금 성냥 한 백 개 피 지금 붙였다 뗐다 하고 아까 도전과제 떴던데 성냥을 대체 몇 개를 켜고 껐는지 모르겠네. 아니, 스위치가 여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여기는 나중에 들어가는 걸로. Another portrait. Young man. Young man. 자, 빛이 없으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트래블 홀링님 안녕하세요. 또 문이 하나 있네요. 이 save point가 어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화장실인가요? Towel and tool. 성냥도 몇 개 없네. Second floor의 map이라고 하는데. 어, 어, 생각보다 크지는 않군요. 일 층하고 비슷한 크기인데. 어, 화장실 같네요. 그러면 밑에 쪽에, 어, 방문이 하나 더 있고, 잠겼어. 음, 누가 들어오라고 이렇게, 어, 제일 마지막 방이네요. 수다리님 안녕하세요. 들어갈까 말까. 지금 바닥에도 지금 피자국이 같은데, 이거 분명히 앞에 지금 유령 하나 있을 거고. 윌리엄 베스트. 들어오라고 열어줬는데 가, 가야지? 열어. 들어간다. 이, 이 후크는 뭐죠? 아이 또 왜 문 닫고 그래요? 불 켜 임마, 불 켜! 빨리 성냥 켜! 또야? 일저 감금데이. 세이브 되나요?
This room was different. It was a dead space.
Dead space야.
A breach opened in the night. A world trying to mimic another.
Cigarette, 알코올, 바, 클럽 maybe.
Memories, maybe. Suppressed memories. Sadness.
자, 스티커 백 개님 안녕하세요.
Letting myself fall into a trap was starting to be a bad habit.
클럽에 와 있는 것 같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클럽 말고 뭐 바 같은.
핏자국도 있네. 이게 시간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걸까? 아니면 다 다른 장소인가? Where are you? 핏자국 같네. 약간 현기증도 나고 여기를 빨리 벗어나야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젠장. 피아노로 가던 도중에 불이 꺼졌습니다. 야, 여기서도 세, 게임 오버 되네. 야, 이씨.
This room was different.
스킵도 안 되잖아 이거.
It was a dead space. A breach opened in the night.
여기 빨리 나가야겠다.
A world trying to mimic another. Memories, maybe. Suppressed memories.
보지 않고 달려가면,
Sadness.
아, 여기서 딱 그래.
Letting myself fall into a trap was starting to be a bad habit.
저기까지 뛰어, 뛰어가면, 어, 됐다. 아휴. 피아노 옆에서 뭐하는 짓이야.
Follow me.
아, 알았어요. Follow, follow me. What the? Selena? Rest in peace. 근데 바닥에 지금 피자국 보이고 이거 발자국도 보이고 하는 거 보니까 설마 뭐 부활했습니다 이런 건 알 테고. 희생. 어... 어두데 너무 오래 있으면 죽는다. 야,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안 보이는데. 아이씨, 진짜. 아, 이런 건 좀 심했다. 또 가야 돼?
This room was different. It was a dead space. A breach opened in the night. A world trying to mimic another.
너무 어두워도 문제네.
Memories, maybe.
지면,
Suppressed memories. Sadness.
야, 빨리 나와.
그만, 그만 마시고 빨리 가자.
Letting myself fall into a trap was starting to be a bad habit.
빨리 가자. Follow me. 그래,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이거 보고 위로 바로 뛰어간다면.
Where are you?
야, 불 왜 꺼? 불 켜, 임마! 불 켜! 이대로 죽는 것인가? 이대로 죽는 것인가? 불, 불 켜! 살아났다. 아닌가? 여기서 죽네요.
This room was different.
이래, 이래 죽고 저래 죽고.
It was a dead space. A breach opened in the night.
아, 좀 불편하네.
A world trying to mimic another.
이런 게 조작하기 좀.
Memories, maybe. Suppressed memories.
가자.
Sadness.
바로 불을 켰으면 됐을 것 같기도 한데.
Letting myself fall into a trap was starting to be a bad habit.
Follow me.
자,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제가 아까 난리가 났던 게 이걸 껐기 때문이죠. 먼저 다른 걸 조사를 한다면 꺼야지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꺼야지 현실로 돌아오고 다시 킨다. 어? 저 창문 같은 게 아니 근데 잠깐 됐다. 아, 알았어. 이런 건 좀 씨. 아무튼 불을 켰기 때문에 살아남았습니다. 지금 성냥이 하나도 없어요. From that hall, I could only see the moon. 아, 소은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성냥이 하나도 없는데. 성냥은 또 다 어디로 사라졌지? 지금 불을 끈다면 난리가 날 테고 곧장 또 죽겠죠? 성냥이 없으니까. 어두워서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성냥 내놔.
성냥. 그림이 잘 애가 그린 그림 같은데.